키퍼 멋진 다이빙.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라이프치히의 코너킥
네, 정말 멋진 타이밍에서의 헤딩이죠.
득점합니다. 라이프치히의 골입니다.
지금은 옐로 카드가 맞죠?
네.
네, 레드 카드까지 줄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아하.
자, 이제
페널티킥 성공합니다. 골키퍼와의 심리전을 잘
조금 신중해야 됩니다.
주심이 결정 내립니다. 페널티킥 그리고 해결합니다. 압박감을 이겨내고 페널티킥으로 골망 흔듭니다.
네.
좋은 타이밍 태클. 자, 웨인 루니 골키퍼 열렸습니다. 앙리의 골입니다. 잡아놓고 슛! 득점합니다. 멋진 골입니다. 골키퍼 결국은 막지 못했습니다. 들어가. 박진섭입니다. 때렸어요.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앙리 움직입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리오넬 메시 크로스 올립니다. 열렸죠? 슛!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다시 세계 최고의 수비수 반데이크, 리오넬 메시입니다. 자하, 호나우지뉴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찬스죠. 들어갔어요. 웨인 루니. 태클 들어갑니다. 김진수. 볼 잡는 티에리 앙리. 메시. 리오넬 메시의 위치 변화. 그것이 바로 감독의 전술 변화 아니겠습니까?
아,
골망을 흔듭니다. 이 슈팅 골키퍼의 장갑에 스치고 들어갑니다. 깔...
좋은 시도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들어갔어요. 프랑크 레이카르트.
네, 조금 더 집중해야죠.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유효 슈팅이 되지 못했어요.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득점합니다. 라이프치히의 골입니다.
또 한 번 득점하면 일단 슈팅이라도 좀 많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그렇습니다. 뭐 전반전만 보시고 티비를 꺼버리신 팬들도 계실 텐데 후반전 완전히 양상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기다려 주십시오.
안 되는데요. 두 선수 공 따내기 위해서 치열하게 몸싸움합니다. 결정적 기회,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박지성 득점합니다. 큰 경기에 강한 남자 박지성입니다.
네, 정말 수비도 잘하고 골도 넣고 박지성다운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경기는 잡아줘야 됩니다.
호나우지뉴인데요. 좋은 타이밍 태클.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열렸죠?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자, 상대팀의 빌드업을 저지합니다. 메시가 수비 따돌립니다. 열렸습니다. 골!
이야, 이게 들어가네요.
멋진 골 터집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김진수가 빌드업합니다. 들어갑니다. 호나우지뉴 외계인의 골입니다. 아, 열렸죠? 슛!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코너킥에 근접해 보이긴 했습니다만 스로인 터치아웃 선언됩니다. 게헤이루 빠르게 움직입니다.
자, 올려줘야죠.
김진수 동료를 잘 이용하고 있는데요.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적절하게 김진수가 받아줍니다. 정말 독보적인 신체 능력을 갖고 있는 메시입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리오넬 메시 크로스 올립니다. 박지성!
아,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아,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잡아놓고 슛! 골! 득점입니다. 득! 슈팅! 들어갔어요. 웨인 루니!
라이프치히의 스로인.
Going on now is number eighteen.
팀 코리아 박지성. 열렸습니다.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때려야죠. 슛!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예측력도 상당히 좋았어요.
박지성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앙리! 골! 훌륭한 마무리입니다.
아, 정말 놀라운 결정력입니다.
라이프치히의 공격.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네, 티에리 앙리. 아, 상대를 잡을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전력상 우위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경기는 잡아줘야 됩니다.
아, 위험할 뻔했어요. 위험할 뻔했습니다.
어우, 저거 뚫렸으면은 거의 실점 갈 뻔했어요.
지금 태클이 구해냈습니다. 측면 플레이에 능한 김진수. 루니인데요. 좋은 패스입니다. 잡아놓고 슛! 골! 수비 라인을 박살냅니다.
아, 기분 좋은 득점이네요.
팀 코리아 박지성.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때렸어요. 들어갔어요. 웨인 루니. 침 에드가 프립. 리오넬 메시입니다. 로빙 패스로 뛰어 때려야죠.
자, 돌파.
슛! 네, 티에리 앙리. 박지성. 박지성 공 없는 곳에서 보여주는 움직임, 그야말로 world class off the ball을 갖고 있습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마르쿠스 튀람 공 잡습니다. 결정적 기회 득점합니다. 라이프치히의 골입니다. 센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Three minutes.
찬스죠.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들어갑니다. 초코파이 수집가 리오 퍼디난드.
두 개의 심장 박지성, 티에리 앙리입니다. 호날두! 자, 콩 따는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코너킥인데요. 버질 반데이크! 찬스죠! 들어갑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골입니다.
자, 크로스 가야죠.
박지성. 오늘 경기 저희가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들어갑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골입니다.
하네요.
호날두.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아, 이게 골대 맞고 들어가는군요. 골키퍼는 손쓸 도리가 없었어요. 퍼디난드. 박지성! 경기 막바지 극장 동점골. 자, 박지성 어떤 선택일까요? 아, 휘청거렸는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
네. 알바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자, 랑글레인데요. 그대로 돌파에 들어 좋은 기회 슛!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는 선수 한 명 한 명 응원가 주제곡을 불러주면서 격려를 해주고 있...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들어갑니다. 동점골 기록합니다.